안녕하세요. 전교 학생자치회장 차은우입니다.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개인별 소독 시간을 안내합니다. 오금초등학교 모든 학생 및 선생님들께서는 주변을 정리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, 환기시켜주세요. 그리고 손소독 물티슈로 책상과 소지품을 닦아주세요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지금부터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개인별 소독 시간을 안내합니다. 오금초등학교 모든 학생 및 선생님들께서는 주변을 정리하고 창문을 열어 환기시켜주세요. 그리고 손소독 물티슈로 책상과 소지품을 닦아주세요. 감염병 예방을 위해 교실 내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합시다. 손 씻기를 생활화하고 기침할 때에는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립니다. 열이 나거나 호흡곤란 등 증상이 있을 경우 반드시 선생님께 알려주세요. 건강한 학교 생활과 감염 예방을 위해 다 같이 노력하는 오금 어린이가 됩시다. 이상으로 학생자치회에서 안내하였습니다.